네, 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지금 저희 팔레트로 오늘 출하가 있는데, 네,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팔레트 출하하시네요?
예, 저기 뭐 품질 차원도 있고 여기를 수작업으로 실으면은 가서 또 노조가 또 하차반이 그 또 수작업으로 팔레트다가 어차피 다 내려야 하잖아요.
아이고 힘들어. 네. 네. 네.
그 내가 뭐 팔레트 여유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내려가면 다음에 올 때 또 싣고 와요.
네. 그쵸.
예, 또 오니까 뭐 믿을 만한 업체들은 좀 팔레트까지 내보냅니다.
네네네. 그쵸. 그게 저희도 좋아요.
예, 그 보시면은 여기는 저 태안의 태경농산인데 지금 준공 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간판은 아직 안 걸었어요.
네. 네. 네.
지금 이 밭이 아까 이 동해 피해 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태경농산 남부장이 특전사 어떻게 태경농산 대표도 있네요.
남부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소나기가 몇 번 왔어요.
오늘 네.
그래서 우잇밭이 제가 지금 농장을 하고 있는 그 임대밭인데 제가 빌려준 건데, 근데 요런 인프라를 제공을 해줘가지고 비도 피할 수가 있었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이고 지게차로 상차도 하고.
예, 오늘 출고를 하지만은 이 보세요.
<gasps> 이게
쇼리가 지금 현재 10백, 10백 저 위에가 지금 한 3백, 4백 떠 있거든요.
아이고.
<coughs> 이 밭에서 쇼리가 한 20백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와.
아, 괜찮습니다. 이거 뭐.
너무 작업을 너무 너무 깔끔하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이 내 양심을 이만큼 내 양심입니다.
<laughs> 아, 아이고.
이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런 물건이 갔을 때 그런 업체에서 마늘이 어쩌네 어쩌네 하면은 내가 잘못된 겁니까?
네.
업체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들?
<laughs> 네, 사장님 잘못은 아닌 걸로. <laughs> 네.
그죠? 밭작업에 이런 양심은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실제입니다.
아이고.
아니 출하를 16톤 하는데 쇼리를 13톤 빼면은 절반을 내가 뺐다는 얘긴데,
네. 그러니까요. 마늘이 없어요, 이제 밭에. <laughs>
옛날처럼 어떤 때는 눈감 땡감 하고도 싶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상호 걸고 이렇게 하다 보니 좀 신뢰 이런 관계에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욕심만 차릴 수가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쵸. 어머, 팔레트를 그러면 가지고 오신 거예요, 사무실에서?
예, 팔레트가 아까 12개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거 불법 아니에요.
아이고.
이거 이렇게 다 장제물 허가 있는 거예요. 예, 연문 따고도 다 안전장치 해가지고 가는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갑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gasps>
그래서 지금 좀 이렇게 했는데도 아직 짐이 안 찼어.
아이고.
야,
지금 이 우리 잘라팀하고 망의 다마팀이 <laughs> 마음이 급해요.
예. 마늘 이쁘죠?
아유, 이쁩니다. 네.
뭐 완전 웅실웅실 대나만 아닌데, 아, 그래도 다 이런 건 6cm, 요건 5.5, 뭐 다 들어간 거예요.
아이고, 네, 5cm 이상입니다. 네, 버니어, 오늘 버니어 캘리퍼스 들어갔습니다.
예. 좋아요. 이거는 밭작업 치고는 흙도 양호한 거예요.
아, 흙도 진짜 많이 털으라고 했어요, 흙도.
예.
예. 이건 원래 여기 있던 흙입니다. 예, 여러분 오해 없으시길. <laughs>
뭐 그래서 뭐 몇 방만 더 하면 되고, 지금도 자꾸 물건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와서 눈으로 보셔라.
네. 네.
내가 안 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좀 몇 방 나오면 주려고 그랬는데,
그쵸. 네.
작업 상태가 이렇다.
그러니까요. 지금 100명 가까이 들어왔는데 5돈차 한 대를 <laughs> 하기가 쉬운, 그래도 아까 전에 살짝 비가 막 이렇게 오려고 했어가지고, 예.
네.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예, 소나기 내려서 빗방이 울면 몇 번 하고 있어.
아이고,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고생이 많으시네요.
예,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출하를 하는 거고, 지게차들은 보통 이렇게 우리 화물 기사님들이
네. 해주시죠.
그 업체 전속 기사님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지게차도 잘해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오히려 저보다 잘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도와줍니다.
믿고 맡기죠, 저희가.
그래서 항상 우리 기사님들이 오시면 너무 좋아요, 저는.
그쵸, 그쵸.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4시 31분이니까 지금 빨리 묶기만 하면은,
지금 몇 시요? 뭐, 저건 차겠네요.
예, 금방 해요. 요거는 내보낼 수 있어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